내가 꿈꿔왔던 무대였는데. 삼성 라이온즈 강민호 삼십구는 데뷔 이십일 년 만에 한국 시리즈 무대에 섰다. 하지만 이미 시리즈 시작 전부터 몸 상태가 좋지 않았다. 통증을 참고 뛰는 것도 한계가 있었다. 결국 한국 시리즈 마지막 경기가 된 오 차전에 햄스트링 통증으로 결장했다. 강민호는 더그아웃에서 경기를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삼성은 이십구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뱅크 kbo 리그 기아 타이거즈와 맞붙은 한국 시리즈 오 차전에서 오 대 칠로 패했다. 시리즈 전적 일 승 사 패로 삼성은 기아의 한국 시리즈 우승 트로피를 내줬다. 경기 종료 후 취재진과 만난 강민호는 기분이 좋지 않다. 내가 꿈꿨던 무대였는데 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하지만 이내 감정을 추스르고 강민호는 내 몸이 아픈 건 중요하지 않다. 분한 마음이 있다. 그래도 앞으로 준비를 잘해서 내년에는 다시 우승할 수 있도록 준비를 잘하겠다. 며 한국 시리즈를 마친 소감을 전했다. 강민호는 올 시즌 백삼십육 경기에서 십구 홈런 칠십칠 타점 사십팔 득점 타율 영 점 삼공삼, 사백삼 타수 백이십이 안타, 출루율 영 점 삼육오, 장타율 영 점 사구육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 영 점 팔육일을 기록. 삼성의 중심 타자로 활약했다. 강민호의 존재감은 수비에서 더 빛이 났다. 불혹에 가까운 나이에도 불구하고 강민호는 백이십 경기에 출전해 포수 마스크를 쓰고 팔백삼 이닝을 소화했다. kbo 리그 포수 중 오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다. 또 노련한 리드로 젊은 투수들을 이끌며 안방마님 노릇을 톡톡히 해냈다. 올해는 그토록 바래왔던 한국 시리즈 무대도 밟았다. 강민호는 정규 시즌 이천삼백육십구 경기를 치르며 역대 kbo 타자 개인 최다 출전 기록을 세웠지만 그동안 한국 시리즈 출장 기록은 없었다. 이천 경기를 치른 타자 중 한국 시리즈를 뛰어보지 못한 건 강민호와 손아섭, 엔씨 다이노스, 이 유일했다. 불명예 기록을 가지고 있던 강민호는 한국 시리즈 냄새라도 맡아보고 싶다는 자주 해왔다는 후문이다. 엘지 트윈스와 맞붙은 준플레이오프 사 차전에서 결승 홈런을 때려내며 자신의 손으로 삼성의 한국 시리즈를 이끈 강민호. 하지만 정작 한국 시리즈에서는 이렇다 할 활약을 하지 못했다.
일에서 사 차전 강민호는 타율 영 점 일오사, 십삼 타수 이 안타에 그쳤고 오 차전은 햄스트링 부상으로 뛰지도 못했다. 강민호 스스로에게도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는 결과였다. 오 차전 더그아웃을 지켜야 했던 강민호. 후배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했다. 내가 좋은 팀원들을 만나서 이렇게 한국 시리즈까지 치렀다. 끝나고 선수단 미팅 때 후배들에게 너무 고맙다는 말을 했다. 후배들 덕분에 한국 시리즈 무대를 밟아봤다. 이제 이렇게 시즌이 끝이 났다. 잘 쉬고 내년을 잘 준비해야 할 것 같다. 마지막 피날레를 멋지게 해보고 싶다고 말했다. 이제 선수 생활의 황혼기에 접어든 강민호는 마지막으로 챔피언 반지를 손에 끼고 싶다는 각오를 밝혔다. 강민호는 한국 시리즈 경기를 해보는 게 내 꿈이었다. 막상 목표를 이루니까 다른 꿈이 생긴다. 사람 욕심이 끝이 없다는 게 느껴질 정도다. 이제 은퇴가 얼마 안 남았다. 더 큰 욕심을 내서 마지막에는 챔피언이 될 수 있게 하겠다 며 각오를 다졌다. 마지막으로 강민호는 올해 정말 많은 팬분들이 우리 라이온즈를 응원해 주셨다. 감사드린다. 내가 힘든 시기에도 항상 야구장을 채워주시는 팬분들을 보면서 이겨낼 수 있었다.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그분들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서 나도 많은 노력을 하겠다. 시즌 준비를 잘해서 내년에는 꼭 보답하겠다. 며 인터뷰를 마무리했다. 끝내 눈물 쏟은 강민호. 동료들이 너무 고맙다. 너희들 덕분에 꿈꿨던 케이에스 왔다. 드디어 원하던 한국 시리즈 케이에스 무대 냄새를 맡았지만 우승을 놓친 후엔 많은 감정이 스쳐 지나갔다. 끝내 눈물을 보였다. 삼성 라이온즈 강민호 삼십구의 이야기다. 강민호는 이십팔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와 한국 시리즈 오 차전에서 오 대 칠 패한 뒤 만나 기분이 좋지는 않네요. 솔직히 여기 라며 목이 메었다. 원하던 무대였으나 결과가 좋지 않으면서 그동안의 시간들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듯 했다. 이천사 년 포철공고를 졸업하고 롯데자이언츠에서 프로 선수 생활을 시작한 강민호는 지난 이십일 시즌 동안 케이비오 리그 정상급 포수로 자리매김했다. 에프에이 계약을 그것도 큰 금액으로 세 차례나 이루면서 총 백구십일억 원을 벌어들였다. 하지만 강민호에게 딱 하나의 아쉬운 점이 있었다. 바로 한국 시리즈 무대다. 케이에스 우승은 커녕 케이에스 무대조차 한 번도 밟아보지 못했다. 역대 통산 경기 출장 일 위, 이천삼백육십구 경기 기록을 가지고 있음에도 말이다. 그랬던 강민호가 자신의 손으로 그 한을 풀었다.
엘지와 플레이오프 사 차전에서 팔 회 초 결승포를 때려내면서 삼성의 일 대 영 승리를 이끌었다. 데일리 엠브이피로도 뽑혔다. 마침내 수건을 풀었다. 이십일 년 만에 나선 한국 시리즈는 힘겨웠다. 시즌 내내 안방마님을 도맡아 했던 터라 체력이 떨어질 대로 떨어졌다. 결국 오 차전을 앞두고 햄스트링 부상이 오면서 경기에 출장하지 못했다. 백업 포수 이병헌이 분전했지만 결국 준우승에 만족해야 했다. 강민호는 이내 감정을 추스른 뒤 내년에 더 준비 잘하겠다면서 제가 꿈꿨던 무대니까 뭐 솔직히 아픈 거는 필요 없고 지금 좀 많이 분한 마음은 있는데 준비 잘해가지고 복수할 수 있도록 해보겠다. 고 의지를 불태웠다. 경기가 끝난 뒤 선수단 미팅에서 강민호는 선수들에게 고맙다는 말만 전했다. 그는 좋은 팀원들 만나서 이렇게 좋은 경기할 수 있었다. 미팅에서 너희들 덕분에 꿈꿨던 한국 시리즈를 밟을 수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해 고맙다고 이야기를 했다면서 잘 쉬고 내년 준비 잘해서 좋은 피날레를 하고 싶다고 바람을 전했다. 한국 시리즈 무대를 밟았기 때문에 이제는 우승이라는 목표가 더 선명해졌다. 강민호는 여기 케이에스 오는 게 꿈이었는데 막상 또 오니까 더 큰 꿈이 생기는 것 같다. 참, 이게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다라고 느껴진다. 은퇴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더 큰 욕심을 내서 한번 마지막에 저 챔피언 트로피를 들 수 있도록 해보겠다고 각오를 전했다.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감사함을 전했다. 강민호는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힘들었을 때에도 항상 야구장을 채워주시는 팬들 덕분에 저희가 진짜 이 자리에 올 수 있었습니다. 진짜 정말 진심으로 어떻게든 보답하기 위해서 비시즌 때 저도 많은 걸 생각을 할 거고요. 꼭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고개를 숙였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